박근혜 대통령은 돈을 직접 받은 게 없어. 한 푼도 자기가 뭘 받은 적이 없다고. 그런데 최순실이 무슨 혜택을 받어. 뭘 좀 받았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런데 여기에서 논리가 어떻게 가냐면 그걸 최순실 보고 줬겠느냐. 박근혜 대통령 보고 줬지. 그러니까 포괄적 뇌물이다. 이렇게 판단을 내리는 거라고. 그렇게 주장을 하고. 그런데 완전히 똑같은 얘기야. 이낙연의 비서실 부실장이 사무실 집기도 지원받고 돈도 받았다는 거야. 그런데 이걸 두고는 무관하다. 혼자 했다. 왜 예전이랑 말이 다르냐는 거지. 왜 예전이랑 다른 논리를 적용하냐는 거지. 지금 사망한 이 모 씨가 연루된 의혹은 여러 가지야. 사무실의 복합기 그 대여료 칠십몇만 원을 대납해줬다는 의혹, 그리고 그 사무실의 보증금을 대납해줬다는 의혹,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사무실 가구와 집기 약 천만 원 정도 되는 가구와 집기를 지원해줬다는 의혹. 이 두 가지는 이제 완전히 별건이라서 따로 수사를 하고 있는데 이 모두가 옵티머스와 연결이 돼 있다는 얘기고, 이 얘기의 출처, 이 얘기가 나온 곳도 그냥 어디 뜬 소문이 아니라 옵티머스의 로비스트로 일하던 사람이 직접 진술한 얘기야. 물론 뭐 이낙연 측에서는 이건 근거 없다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 이 모 씨가 압수수색도 당하고 소환조사도 당했어. 근데 법조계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뭔가 다른 것이 있을 것이다. 칠십육만 원만 가지고는 압수수색을 하지 않는다. 이런 의견이 있었다고. 그런데 언론사에 보도된 바로는 이 압수수색 과정에서 전남의 여러 기업으로부터 월급처럼 거액의 돈을 상납받은 기록이 나왔다는 거지. 이낙연 측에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여러 기업이 아니라 한 기업에서만 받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검찰에서는 또 우리는 그런 건 조사 안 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 뭐 얼마나 믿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런 여러 가지 혐의와 의혹을 받고 조사를 받는 도중에 이런 일이 일어난 거야. 사망사건이.
그런데 보면은 이낙연은 완전 그 남 얘기 하듯이 하던데, 근데 이거 숨진 이모 씨는 실제로는 이낙연의 최측근이잖아.
그치, 굉장히 최측근이지. 십몇 년, 십사 년 뭐 이렇게 이낙연을 모신 사람이고, 이낙연이 국회의원일 때부터 이 사람이 비서관이었어. 그리고 이낙연이 전남도지사를 나올 때 도지사 경선 과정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당비 대납 사건이라는 게 일어났어. 음. 이게 뭐냐면 경선을 하는데 경선 투표권은 권리당원한테만 있단 말이야. 권리당원이 되려면 육 개월간 당비를 밀리지 않고 내야 돼. 이 권리당원을 만들기 위해서 이만 명 이상의 사람의 당비를 대납을 해준 사건이 일어난 거야. 이 사건 때문에 총 열세 명이 기소가 됐고, 이 사람이 그걸 지시한 사람이었던 거야. 이모라는 이번에 사망한 사람. 그래서 이 사람은 이것 때문에 일 년 이 개월 실형을 받고 감옥에 갔다 왔어.
말 그대로 이낙연 돕다가 감옥까지 갔던 거네.
그지? 이낙연을 돕다가 감옥까지 갔다 온 거지. 더 웃긴 건 이 사람이 일 년 이 개월을 감옥에 가 있다가 출소를 하니까 넉 달 만에, 그때는 이 사람이 이낙연이 전남도지사가 된 거야.
음,
넉 달 만에 이 사람을 도에 불러서 정무특보를 시켜. 이게 되게 웃긴 게, 어, 원래 형이 종료되고 오 년 내에는 공무원으로 임용될 수가 없어.
공무원이네.
그러니까 이 사람을 전남도청에 직원 공무원으로 뽑고 싶어도 뽑을 수가 없단 말이야.
어, 음,
법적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정무특보라는, 이거는 공무원이 아니야. 그냥 만들어낸 어떤 자리야. 이걸 만들어서 월급을 뭐 한 삼백 얼마 이렇게 줄 수 있는, 도 예산으로 줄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서 이 사람을 그걸 시켰다고. 출소한 지 넉 달 만에. 당시에도 비판을 받았던 것이 이낙연은 어쨌든 여기에서 처벌을 받지 않았거든. 왜냐, 자기는 관계가 없었다는 거지.
음, 음,
그런데 이 사람은 어쨌든 법을 어기고 감옥에 갔다 왔잖아. 근데 그 사람을 넉 달 만에 다시 또 자기 사람으로 이제 다시 기용을 한 거야. 그래서 이게 맞냐, 이렇게 하는 것이 옳은 일이냐라고 비판이 나오니까, 아, 뭐 너무 이 사람한테 뭘 맡기고 싶은 뭐 중요한 사람이라서 이런 식으로 말을 얼버무리고 때운다고. 그 정도로 이낙연의 측근인 사람이야. 뭐 말 그대로 진짜 이낙연 돕다가 감옥을 갔다 온 사람이라고.
음.
그리고 올해 이낙연이 당 대표가 되니까 당 대표 비서실에 부실장으로 앉힌 거지. 이낙연한테는 진짜 오, 그림자, 오른손, 입속의 혀 같은 사람인 거야.
그림자, 오른팔.
이런 측근, 이렇게 가깝고 이렇게 중요한 사람이었던 거야. 그런데 우연히도 그 사람이 지금 여권 인사들과 깊이 연관이 돼 있다는 옵티머스의 로비스트와 이런 관계를 맺고 있었던 거지. 그런데 이낙연이 하는 말 들어보면 무슨 남 얘기 같아. 자기는 모르는 사람이야, 완전히.
그러니까 내가 봐도 무슨 삼십 년 전에 옆집에 살던 사람처럼 이야기하던데.
그러니까 꼭 와닿지가 않아. 꼭 그냥 나는 아무것도 몰랐고 이 사람 친하지도 않고 알지도 못했고 이렇게 얘기는 안 했지만 너무 먼 사람 얘기하는 느낌이라고. 이게 되게 웃긴 것이 쟤네들 논리를 그대로 차용해 보자면, 자 봐. 박근혜 대통령은 돈을 직접 받은 게 없어. 한 푼도 자기가 뭘 받은 적이 없다고. 그런데 최순실이 무슨 혜택을 봤어. 뭘 좀 받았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런데 여기에서 논리가 어떻게 가냐면 그걸 최순실 보고 줬겠느냐. 박근혜 대통령 보고 줬지. 그러니까 포괄적 뇌물이다. 이렇게 판단을 내리는 거라고. 그렇게 주장을 하고. 그런데 완전히 똑같은 얘기야. 이낙연의 비서실 부실장이 사무실 집기도 지원받고 돈도 받았다는 거야. 그런데 이걸 두고는 무관하다, 혼자 했다. 왜 예전이랑 말이 다르냐는 거지. 왜 예전이랑 다른 논리를 적용하냐는 거지. 심지어 호가호위다, 뭐 이따위까지 이야기를 한다고. 죽은 사람 또 바보를 만드는 거야. 이낙연 측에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실제로 이 사람은 이낙연의 이름을 잘 이야기하고 다니지 않던 사람이다. 자기는 무관하다는 얘기지. 그런데 생각을 해봐라. 이낙연의 비서관, 이낙연의 비서실 부실장으로 일하는 사람이야. 이거 외에 다른 건 없어. 그런데 이 사람이 무슨 일을 하는지, 이 사람한테 뭔가를 주고 이 사람을 만나고 이 사람을 대접하던 사람들이 몰랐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니? 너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말이 안 되지.
왜 예전에 다른 사람, 다른 대통령 이야기 할 때는 기업들이 와서 그 권위 때문에 돈을 갖다 바쳤기 때문에 이건 뇌물이다, 바라는 것이 있었다 라고 이야기를 하던 사람들이 왜 지금은 비서한테 사무실 집기도 갖다 바치고 월급도 상납했는데도 이건 그 주인이랑 아무런 관계가 없다, 무관하다, 혼자 한 일이다, 어떻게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니? 왜 생각이 이렇게 다르냐? 왜 논리가 이렇게 다르게 적용이 되지?
오늘 이낙연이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더라고. 이 땡땡 동지를 보내며 이 사람아 왜 거기 그렇게 있어. 영정 속에 자네는 웃고 있었네. 소름 돋지 않아?
나 그거 보면서 아, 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건가 진짜 궁금하더라. 왜냐하면 첫째로 왜 페이스북에 올려? 누구 보라는 거야? 그냥 자기 회한인가?
죽은 사람 어떻게 봐?
자기 회한은 자기 일기장에 써야지. 남들 보라는 거잖아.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자네가 왜 거기 있어? 지금 세상에서 죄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그 사람이 왜 거기 있는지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본인 아닌가? 그걸 왜 페이스북에다 묻고 있어?